계속 저기 그 이모님들 중에 이렇게 와이프 신랑하고 막 싸워서 헤어진 분도 계시지만 신랑하고 보기 싫어서 나온 분도 많어. 왜냐면 밥 차려주기 싫어갖고 어? 그러니까 알아서 먹으라고 돈 벌러 나오신 분들, 아니 진짜 살, 잘 사는 분들 중에서도 이모 하시는 분, 그러니까 재미있게 놀려고 예? 일하면서 노는 분들 많어. 내가 보니까 이모님들 또 여유 있으신 분들도 많어. 진짜 생활고로 겪어서 생활고로 일하는 분도 있어. 근데 그런 분들은 거의 없고 정말 자기 인생을 찾고 싶어서 일하러 나오는 거야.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 식당 일하는 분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보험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은 자기가 어느 정도 배워야 하잖아. 공부도 해야 하고 사람들 이렇게 관리도 해야지. 그러니까 그런 거 자신 없으면 식당 일 같은 허드렛 일 있잖아요. 이런 걸로 사회생활 하는 거야. 다시 나와서. 그런 분들 만나면 내가 참 예, 어, 재밌지. 그 누님 같은 경우에도 보면 막 산전수전 다 겪으셨잖아.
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아니에요? 예, 그래서 참 이렇게 제, 제가 한참 어? 나이도 어린 사람인데 이렇게 받아주시고 어? 막 그래서 아무튼 제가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제가 그 저는 막 이렇게 이동간에 그 지인들하고 가끔 통화도 하거든요. 통화하면 나 너무 기쁜 게 그거야. 왜냐면은 막, 막 허풍 떠는 게 아니고 진짜로 그 있는 그대로 어떤 삶에 대해서 나누잖아요. 상대방 그리고 내 삶에 대해서 나눈다는 게, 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커피 마시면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다고? 쉽지 않거든요. 아이고, 누님 고마워요. 제가 항상 잘 모시겠습니다. 그러면 누님은 그 댁이 그쪽인가 봐요? 그쪽. 아, 그러면 낮에는 그렇게 주로 일을 하시고, 그러면 노래는 언제 부르는 거예요? 노래 좋아하시잖아요. 음악. 아, 그 혹시 김채 원장님 그쪽 그 그쪽 노래교실이나 이쪽도 가시나요? 제가 안 가? 아, 제가 요즘에 알고 알, 알던 곳이 거기거든요. 아, 저는 아, 왜 왜요? 한 달밖 한 번밖에 안 봤어. 무슨 일 있구나. 아, 그래요. 알고. 아, 음. 아, 아, 저, 저 도영이 실력? 아니, 근데 저는 어떻게 교회에서 성가대고 찬양대도 해봤는데 내가 입만 열면은 지휘자님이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 아, 우리는 막 그냥 필 받으면 끝나는 거야. 그냥 막 그냥 어? 지휘자님이 아주 당황을 해. 막 우리 막 저는 그냥 그 소프라노 메조 소프라노부터 저기 바리톤까지 그냥 막 다. 어.
음.
잠시 후 상습 결빙 구간입니다.
너? 그러니까 나는 막 아, 어. 예, 예. 너무 좋아요. 예. 어? 음. 어, 그렇지. 그 말, 예, 예. 아, 나 너무 좋아해. 어. 아, 그러네. 아, 예전에 잘렸어요. <laughs> 나, 나는 잘 잘려. 막 어디 모임이나 잘 잘려. 어, 어. 그렇지. 예, 맞아요. 그 화음이지. 하모니. 아, 그렇죠. 와. 아, 어, 잘, 잘, 아, 잘하시는구나. 아, 아, 어. 음, 아니, 음, 와, 음, 아, 그렇죠. 음, 예,
약 일 킬로미터 앞 일죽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인엽 일 킬로미터 앞 졸았구나야.
네.
눈이 막 꼬마 점심 객게 이기서 눈 호설 붙였단 가게 왔음.
아, 제주도.